네, 이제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편지를 마무리하면서 고린도 교회에게 마지막 당, 당부와 문안을 전합니다. 바울은 여러 곳을 다니면서 많은 교회를 개척했지만 그 중에서 고린도 교회는 어찌 보면 바울에게 또 기쁨을 주기도 했지만 근심을 주었던 교회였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 유독 사랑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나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십사 절을 보시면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십시오. 또 이십이 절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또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사랑을 여러분 모두에게 보냅니다. 라고 사랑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바울의 마지막 그 편지를 묵상하다가 보니까 그의 주옥 같은 사랑장 고린도전서 십삼 장이 생각이 납니다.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라고 시작한 이 사랑장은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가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 이렇게 끝이 납니다. 여러분 유행가 가사나 제목들을 보면 거의 사랑 이야기가 전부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그 유행가 가사 제목은 사랑이 전부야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그만큼 사람들에게 있어서 사랑은 너무나 중요하고 사람은 사랑을 해야 하고 사랑을 받아야 살 수 있는 존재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사랑에는 한계가 있죠. 완전하신 하나님의 사람의, 하나님의 사랑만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 사람의 사랑을 그 한계를 넘어서 또 우리 모두를 서로를 사랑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오늘도 아까 조금 전에 찬양했던 것처럼 한량없는 하나님의 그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 가운데 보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 그 사랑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십삼 절을 보면 세 가지 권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깨어 있으라 이것이죠. 깨어 있으십시오. 깨어 있으라는 권면은 사실 바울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도 계속해서 강조하셨던 말씀입니다. 제자들이 그 예수님께 예수님 말세에는 어떤 징조가 있겠습니까? 라고 묻자 예수님은 마지막 날에는 처처의 전쟁과 기근과 전염병이 창궐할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이것은 말세의 징조일 뿐 결국 모든 민족 가운데 복음이 전파돼야 세상의 끝이 올 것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너희는 항상 정신을 차리고 준비하고 깨어 있으라 라고 권면하십니다.
참으로 요즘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바라보면 정말 말세 중에 말세구나, 말세지말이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세지말을 살아갈 때 해야 할 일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루라도 속히 복음 전하는 것이겠죠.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정말 손을 들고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 경배하고 찬양하는 것을 기대하면서 모든 민족 가운데 복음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사실은 정말 땅끝까지라도 가야 하겠죠. 그러나 이것은 깨어있지 않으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사람의 본성은 나 아닌 다른 사람을 사랑하기보다는, 생각하기보다는 나, 내 가족, 그리고 조금 더 지경을 넓히면 내 교회, 내 나라 밖에는 품지 못하는 음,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내 나라, 내 교회 품는 것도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러나 그러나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 정말 십자가의 그 사랑이 우리에게 품어지면 그때든 놀랍게도 어디든 갈 수 있고 누구든 사랑할 수 있고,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 십자가를 경험하고 정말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며 순고하면서까지 그들의 삶을 주님 앞에 드렸던 것입니다. 참으로 우리나라에도 백오십 년 전에 선교사님들이 많이 들어오셔서 복음을 전하셨기 때문에 오늘날 우리가 이처럼 이곳에서 정말 앉아서 편안히 예배하면서 기쁘게 또 주님을 찬송할 수 있게 되었는데요. 그것은 우리나라에 들어오셨던 정말 그 선교사님들의 수고와 사랑이 아니었으면 절대 있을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할 때 정말 우리 또한 주님의 사랑을 덧입기 위해서 정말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 이 새벽에도 정말 깨어 있기 위해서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영혼이 정말 새벽과 같이 깨어 있어서 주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원합니다. 또 두 번째 권면은 믿음에 굳게 서십시오입니다. 여러분, 믿음에는 사실은 여러 모양의 믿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믿음이라고 다 같은 믿음이 아니죠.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도 있고 또 아비와 같은 믿음도 있고 또 때로는 흔들리는 믿음도 있지만 정말 생각보다 아주 견고한 믿음을 가진 분들도 있습니다. 고린도 교회는 사실 그 고린도전서를 묵상하다 보면 이들의 믿음이 많이 흔들렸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그 사도 바울이 부활에 대해서 그렇게 긴 장을 할애하면서 썼던 것을 보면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도 의심했던 부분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정말 주님의 말씀 앞에 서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자라가야 합니다. 정말 어린아이 같은 믿음이 아니라 아비와 같은 마음을 가진 믿음으로 자라가야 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무장해야 합니다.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복음이 무엇인지 제대로 깨달아야 하며 그 복음의 삶을 살아야 하며 또 정말 기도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발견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어떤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정말 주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복음으로, 율법이 아닌 복음으로 살아갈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사단의 거짓된 소리를 분별하면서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더욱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정말 우리의 기도가 깊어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에 굳게 서는 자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남자답게 용감하고 강건하라 라고 권면하는데, 여기서 남자답게라는 말은 남자처럼 되라는 말이 아니라 어른스럽게라는 뜻입니다. 즉 미성숙함을 벗어나서 주님 안에서 성장하여서 담대하고 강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라라는 거죠. 고린도 교회의 많은 문제는 사실 이 영적인 미성숙함에서 비롯되었던 것이었습니다. 서로 나뉘고 다투고 다투고 편을 가르고 소송을 하고 음행을 저지르는 모든 행위는 영적인 미성숙함에서 비롯된 문제입니다. 자기밖에 모르고 욕심과 정욕에 이끌리는 영적인 미숙함의 발로였던 것이죠. 그러므로 이러한 미숙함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마치 초년병 군인들이 최정예 군사로 무장하기 위해서 훈련을 받듯이 영적인 훈련이 우리 가운데 필요합니다. 말씀과 기도의 훈련, 관계의 훈련, 재정의 훈련, 이 모든 것들이 우리가 주님 안에서 받아야 될 훈련이겠죠. 그래서 이런 영적인 훈련을 통해서 자기 안에 있는 경건치 못함, 탐욕, 이기심들을 십자가에 내려놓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이런 차원에서 또 여러 가지 많은 훈련이 우리 가운데 주어질 때 기회가 있을 때마다 어, 난 뭐 시간이 안 된다, 난 재정이 없어 이렇게 핑계대지 마시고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허락하신 그러기, 그러한 영적인 훈련에 여러분 자신을 묶어두시기 바랍니다. 그러할 때 정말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케 될 것을 믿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은 사실은 사 절에 있습니다. 십사 절에서 모든 일은, 이 모든 일은 사랑으로 행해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사랑이 없으면 깨어 있다가 또 깨어 있을 때 깨어 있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정죄할 수도 있고요. 또 믿음이 약한 자들을 무시할 수도 있고 겁이 많은 자들을 다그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이 있으면 오래 참을 수 있고 무례히 행치 않을 수 있고 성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시 한번 사도 바울이 권면했던 믿음, 소망, 사랑 중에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라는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정말 주님의 그 사랑에 푹 빠져서 또 서로를 사랑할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제 바울은 십오 절에서 스데바나 가정을 소개합니다. 스데바나의 가정은 사도 바울이 아가야에 갔을 때 복음을 전하면서 그 세례를 했던 그런 가정이었습니다. 어, 그러니 얼마나 이 또 가정에 애정이 있었겠습니까? 그런데 이 스데바나는 예수님을 영접하고 정말 예수님을 믿으면서 그 십오 절 말씀에 보면 성도들을 섬기는데 헌신한 사람들입니다 라는 그런 구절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들은 이제 자신의 삶을 정말 교회를 섬기고 성도를 섬기는데 투신하겠다 이렇게 결정한 그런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시간, 자신의 재정 이것을 성도를 섬기는 일이라면 아끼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바울은 지금 문제가 많, 많았던 고린도 교회에게 이 가정을 소개하면서 이를 본받아서 함께 동역하고 수고하고 서로에게 복종할 수 있기를 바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라봄의 법칙이라는 것 아시죠? 예, 누군가를 바라, 뭔가를 바라보면, 누군가를 바라보면 자기도 모르게 예, 닮아가는 것이 바라봄의 법칙입니다. 누군가 본받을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을 계속 바라보고 있나라면 그 사람의 믿음을 쫓아갈 수 있고 닮아갈 수 있겠죠.
간혹 성도님들의 간증을 들어보면 자신을 예수님께로 인도한 그런 분들 이야기를 하면서 그분이 내 삶의 본이 되었다라는 말을 하실 때가 많은데, 저도 사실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저에게 아주 그 큰 영향을 주어, 주셨던 분이 계셨습니다. 지금은 음, 젊은 나이에 돌아가셨는데요. 그분은 사실, 사실 우리 그 제가 처음 그 교회에 있을 때 순장님이셨습니다. 예전에는 구역장님이라고 그랬죠. 근데 그 순장님이 얼마나 우리 그 순원들을 사랑하고 섬겼는지, 아, 예수 믿는 거는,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저렇게 사는 것이구나 하고 제가 처음 그 신앙을 가지면서 그분을 보면서 참 정말 감탄하고 감동하고 보고 배웠지만 뭐 그분처럼 하지는 못하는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그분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본받아야 될 분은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섬김, 예수님의 기도, 예수님의 사랑, 그 사랑을 본받는 저희 모두 되기를 원합니다. 자, 그리고 십칠 절 보시면 또 부두나도 또 아가, 아기가, 발음도 힘드네요. 아가이고, 아가이고, 아가이고를 언급하고 있는데, 이들은 스데바나와 함께 바울을 보기 위해서 함께 에베소로 온 사람들이었습니다. 어, 정말 바울은 고린도에 가고 싶었어요. 그런데 또 에베소 교회 사정을 생각하니 갈 수가 없었죠. 그랬더니 고린도 교회에서 예, 또 그 바울을 만나기 위해서 왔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랬더니 바울이 이들을 보자, 네, 그 십칠 절과 십팔 절을 보시면 그들은 여러분을 대신해서 내 허전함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나와 여러분의 영을 시원하게 해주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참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아, 바울도 우리와 똑같은 성정의 사람이었구나 라는 것을 새삼 생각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왠지 그 성경을 읽다 보면 바울은 오로지 복음 전하는 일에만 투신하여서 온통 그 생각이 복음 전하는 일에만 있었지 외로움이라고는 전혀 못 느꼈을 것 같은 그러한 사람이라는 생각이 드는데, 그 또한 연약한 육체와 마음을 가진 사람이었, 사람이었습니다. 외로움도 느끼고 그리고 또 시원함도 느낄 줄 아는 사람이죠. 그런데 여기서 시원함이라는 것은 사실은 그 원어적으로 보면 어떤 우리의 마음을 누그러뜨린다, 우리의 마음에 있는 염려를 감하게 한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예. 정말 이, 이들이 사도 바울에게 옴으로 인해서 사도 바울 안에 있었던 그 마음의 외로움과 또 염려와 근심들이 누그러뜨리고 어, 사라졌던 것이죠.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우리도 주님 안에서 함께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서로 서로의 마음을 시원케 하고 또 그리고 또 정말 또 때로는 우리도 외로울 때 있지 않습니까? 서로의 외로움을 달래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바랍니다. 잠언 이십오 장 보면 우리가 참 잘 아는 말씀이 있죠. 충성된 사자는 그를 보낸 이에게 마치 추수하는 날의 얼음 냉수 같아서 능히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한다라는 구절이 있습니다. 어, 정말 그 주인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고는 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자들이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바라기는 예, 정말 우리 공동체 안에서 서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고 마음을 시원케 하고 서로의 그 허전함을 또 서로 달래주고 그리고 또 무엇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이제 십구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는 마지막 그 바울의 마지막 안부 인사인데요. 어, 바, 바울은 정말 그 아시아의 모든 교회들을 대표해서 고린도 교회에게 안부를 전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도 그들의 집에 모이는 교회와 함께 주 안에서 진심으로 여러분에게 따뜻한 안부를 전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아굴라와 브리스길라는 사도 바울과 함께 고린도 교회를 또 세웠던, 섬겼던 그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사도 바울은 마지막 이십일 절 보면 친필로 안부를 전한다라고 합니다. 친필로 안부를 전한다는 것은 그만큼 각별한 애정을 가지고 자신이 손수 그 마음을 담아서 편지를 썼다는 것이죠. 대부분 사도 바울의 편지는 그 두기고라고 하는 또 분이 대필을 해서 사도 바울이 이제 연세도 많으실 때는 말하면 대필해서 보냈던 것 같은데, 이 고린도 교회만큼은 자신이 친필로 정말 편지를 손수 써서 그렇게 보내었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은 하도 이게 문자가 발달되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뭐 다 모든 것을 다 문자로 인사하고 생일 축하도 문자로 하고 그러지만, 정말 손수 쓴 그 옛날처럼 그 카드를 받고 그 마음이 담긴 짧은 글, 인사 이런 거 받으면 굉장히 기분 좋지 않습니까? 그런 것과 마찬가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이십이 절에서 누구든지 주를 사랑하지 않으면 저주가 있을 것입니다 라는 말을 느닷없이 하는 것 같은데, 사실은 사도 바울의 그 마음에는, 온통 그 마음에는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사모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만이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음을 분명히 믿었기 때문에 여러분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십시오. 그렇지 않으면 저주, 심판이라고 말할 수 있겠죠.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라고 분명히 복음에 대해서, 그로 인한 그 구원과 심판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사 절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 사랑을 여러분 모두에게 보냅니다 라고 하는데, 이 사랑은 사실은 그 하나님의 사랑, 언어적으로 보면 아가페 사랑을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아무리 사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사랑, 그 아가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부어질 때만 그 사랑이 또 정말 한계를 뛰어넘어서 존재할 수 있는 것이지, 우리 인간의 사랑으로서는 부족하고 연약할 수 있기 때문에 이십사 절 보면 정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여러분을 문안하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라고 마지막 말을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 된 공동체입니다. 내 교회뿐만 아니라 다른 교회도 주 안에서 하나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나치게 내 교회, 내 교회만 주장하고 한다는 것도 지양해야 할 뿐만 아니라 함께 정말 주님을 사랑하고 힘을 다하여서 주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연합된 교회가 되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하여서 정말 이 땅 가운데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예, 그것을 함께 맞이하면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우주적인 공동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오늘 또 우리의 삶, 개인의 삶도 정말 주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준비하는 거룩한 신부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이 모든 그 믿음의 여정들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아니고는 계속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달으면서 오늘 또 마지막 고린도전서 주신 마지막 그 편지에서 있는 그 사랑이라는 단어, 특별히 아가페, 하나님의 사랑을 묵상하는 이 새벽 되시기를 바라고 그 사랑을 경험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